SK Auto Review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설계된 가장 첨단적이고 미래적인 군사 기술 중 하나인 차세대 한국형 레이저 방어 터렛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이동성과 정밀함, 그리고 혁신적인 스타일을 결합한 미래 방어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것은 각진 장갑 외피입니다. 파편을 튕겨내고 강한 화력을 견디도록 설계된 이 장갑은 매트 티타늄 마감과 역동적인 패널로 구성되어 스텔스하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터렛 주변을 감싸는 푸른빛의 에너지 코일은 단순히 장식이 아닙니다. 이 코일은 레이저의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조절하고 고출력 발사 시 정밀도를 유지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터렛은 사막, 도시, 산악기지 등 다양한 지형을 주행할 수 있는 전지형 장갑 차량 위에 장착되어 있으며 고강도 서스펜션과 적응형 traction 제어 시스템을 통해 진흙이나 눈길에서도 완벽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차량 옆면에는 자랑스럽게 태극기가 새겨져 있어 대한민국의 차세대 방어 기술력을 상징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봅시다. 내부는 마치 우주선의 조종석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전통적인 버튼 대신 삼백육십 도 홀로그램 전술 화면이 펼쳐지고 제스처로 여러 공중 및 지상 목표를 동시에 추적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방음 시스템과 온도 조절 기능으로 조종사는 극도의 긴장 상황에서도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움직임에 따라 조정되는 인체공학적 좌석은 장시간 임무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내부의 디지털 인터페이스는 군사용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어 지형, 표적 움직임, 전력 소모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이 터렛의 성능은 정말 놀랍습니다. 고효율 플라즈마 코어로 구동되는 이 레이저는 엄청난 거리에서도 목표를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드론, 미사일, 차량 등 어떤 위협도 몇 초 만에 무력화할 수 있으며 거의 무소음으로 작동해 적이 눈치채기 어렵습니다. 탄약이 필요 없기 때문에 재장전도 없고 에너지만으로 연속 발사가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시스템은 즉각적인 표적 전환을 가능하게 하고 액체 냉각 채널로 구성된 열제어 시스템은 고출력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작동을 유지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에너지 시스템을 사용해 연료 의존도를 낮추고 유지비를 절감하면서 친환경적 운영이 가능합니다. 안전 기능 또한 탁월합니다. 아군이 공격 구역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레이저 발사를 차단하는 다중 안전장치가 작동합니다. 방사선과 열로부터 조종사를 보호하는 열차폐 구조, 시스템 상태를 실시간 점검하는 자가 진단 시스템, 전자전 및 사이버 공격 방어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화생방 공격 상황에서도 생존이 가능한 밀폐형 생명유지 시스템과 비상 탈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완벽한 방어력을 자랑합니다. 이제 이 시스템의 핵심 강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인공지능과 에너지 기반 방어 기술의 통합입니다. 기존의 탄약 기반 무기와 달리 이 터렛은 지속적으로 발사 가능한 지향성 에너지 기술을 사용해 유지비를 획기적으로 줄입니다. 에이아이 예측 모듈은 적의 탄도 궤적을 사전에 계산해 미리 요격할 수 있어 압도적인 전술적 우위를 제공합니다. 또한 모듈식 설계를 통해 시간이 지나도 부품을 손쉽게 교체하거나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미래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가격 면에서는 공식 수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한 대당 약 천만에서 천오백만 달러 수준일 것으로 추정합니다. 하지만 기존 미사일 방어 체계에 비해 탄약 비용이나 유지비가 거의 없어 장기적으로는 훨씬 경제적입니다. 기술력과 비용 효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혁신적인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자면 차세대 한국형 레이저 방어 터렛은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기술 진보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밀함, 효율성, 그리고 인공지능을 하나로 결합한 이 시스템은 향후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방위 산업의 선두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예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레이저 전쟁의 시대가 생각보다 가까운 걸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놀라운 기술과 방위 리뷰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SK Auto Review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